네, 오늘은 창세기 49장 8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서 야곱의 넷째 아들인 유다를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루벤과 시몬 그리고 레위를 축복하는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런데 알고 보면 그들에 대한 것은 축복이 아니고 저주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야곱이 그들에 대하여 축복해 주었다고 했는데 그 의미가 무엇이라고 공부했습니까? 그것은 내가 저주받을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참 복의 근원 되시는 메시아에게 나올 수가 있고 그러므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니까, 그러므로 저주받을 존재임을 알게 해준 것이 곧 축복을 해준 것으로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루벤과 시몬 그리고 레위를 축복한 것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성령의 조명으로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고 예수님께 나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 정말 축복받은 것임을 암시하는 내용이라고 공부했습니다. 이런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곱이 유다를 축복한 것은 잘 들으세요. 언뜻 다른 형제들보다 더 잘 될 것이라는 의미로 축복한 것 같지만 결코 그런 의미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은 결코 이 땅의 복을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신명기 28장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신다는 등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 땅의 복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 중에 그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켜 행할 자가 있습니까? 마음은 원할지 모르나 연약하기 때문에 한 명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명기 28장의 말씀은 땅의 복이 복이라는 관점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땅의 복을 실컷 받고 살아라, 그런 의미를 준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런 의미라면 너희들은 저주받을 자라, 그걸 알려준 거예요. 못 지키니까. 그래서 신명기 28장 보게 되면은 복에 대한 내용은 한 장 나오고 저주받는 내용은 네 장이 나온 겁니다. 우리의 분수를 알려주신 거예요. 죄인이라 이 말이에요. 저주받을 자라 이 말이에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그걸 주신 거예요. 이렇게 은혜의 복음의 관점으로 성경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혹 그런 땅의 복 같은 것을 받았어도 하나님의 명령을 집행하지 않았으면 저주받은 것이니 약속 따라 오신 그리스도께 나와서 믿고 구원받은 의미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소위 없어질 이 땅의 복을 다 모아도 비교되지 않는 영생의 복, 즉 하늘의 신령한 복을 이미 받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이제 이 땅의 복을 구할 필요도 또 기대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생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이 땅에서 살 동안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아서 다 공급해 주시니까 성경은 이 땅의 일에 대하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혹 염려가 있다면 그것을 그저 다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저 무슨 일을 만나는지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이 땅에 잘 되는 것이 복이면 이 땅에서 잘 되지 않으면 저주 아래 있다는 것이 되는데, 그렇다면 믿지 않는 자들 중에 이 땅에서 잘 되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그럼 복받은 자들입니까? 아니, 죽어서 심판받고 영원한 불지옥에 갈 자들이 복받을 자들이냐? 그런가 하면 믿는 자들 중에 이 땅에서 잘 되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면 그들은 저주받을 자들입니까? 제가 저주받을 자냐 이 말이에요. 제가 이 땅에서 뭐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까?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결코 이 땅에서 잘 살고 못 사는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오늘 야곱이 유다에게 축복을 해 주었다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유다가 이 땅에서 잘 될 것을 예언해 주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입니다. 오늘 내용을 공부해 보면 알겠지만 오늘 내용은 유다의 후손으로 참 복의 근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예언해 주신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유다 입장에서는 저주 아래 있던 자들이 새 생명을 얻게 할 복의 근원 되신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통로가 된다는 것이니까 축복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보면 사실 우리는 엄청난 엄청난 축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의 허물로 죽은 자들을 살리게 하는 은혜의 복음을 전할 자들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이 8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아멘. 여기 보면 처음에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이렇게 유다가 자기들의 형제들로부터 찬송을 받게 되는 것은 자기 형제들로부터 찬송받을 만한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배경이 바로 창세기 37장입니다. 창세기 37장에 보면은 요셉을 시기하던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어느 날 구덩이에 던져서 죽이려고 모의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창세기 37장 26절 27절에 보면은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요셉을 죽이지 말고 그를 이스마엘에게 팔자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가게 되었고 그로 인해 결국 그 형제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나안에서 기근으로 죽게 되었을 때 요셉으로 말미암아 애굽에서 내려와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잘 들으세요. 요셉을 살려주자고 했던 유다가 자기들의 생명의 은인이 되는 것이니 유다는 자기 형제들로부터 찬송을 받을 만하게 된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는 말씀은 곧 그 깊은 의미는 곧 우리 생명의 은인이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말미암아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계시 5장 12절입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 오직 그리스도만 우리로부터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죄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이거 잊으면 안 됩니다. 이걸 잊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를 자꾸 찬송하라는 거예요. 나를 자꾸 알아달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이 말과 똑같아요.
8절 그 다음을 보면 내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 아들들이 네 앞에 좌리로다 그러는데요. 이건 역시 유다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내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그러는데요. 이것은 창세기 3장 15절에 남자를 알지 못한 여자의 후손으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원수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원수의 목을 잡고 그 머리를 상하게 하신 것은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가 우리 죄를 다 처리하시고 3일 만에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 승리하신 것을 암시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구주 예수님께 찬송을 드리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를 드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계시록 5장 14절입니다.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그랬습니다. 이런 의미가 바로 내 아버지 아들들이 네 앞에 절이로다 이렇게 쓴 것입니다. 이런 의미. 9절을 보겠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이것은 첫째로 유다지파 다윗 왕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고, 성경 보게 되면 다윗은 패한 전쟁이 없어요. 백전백승입니다. 다윗 왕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고 통일 이스라엘 왕국을 이룰 것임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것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다의 후손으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사망 권세 깨뜨리고 부활 승리하셔서 장차 이스라엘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누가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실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계시 5장 5절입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그리고 마지막 10절입니다. 마지막은 아니죠. 그리고 10절입니다. 주가 유다를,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여기 규라고 하는 것은 왕권을 상징하는 상징물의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그리고 이제 실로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그러므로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않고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않는다는 말은 장차 영원한 통치자가 유다 가운데서, 유다 가문에서 나타나므로 유다가 영원한 그 왕의 통치 아래 있게 되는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다의 가문에 나타날 영원한 왕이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장차 유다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서 누리게 될 복된 상태를 예언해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는 것이 되어서 장차갈 하나님 나라의 평강과 희락을 미리 맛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항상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어야, 이 성령을 쫓아 살아야 천국의 영광을 맛봄으로 이 세상에 있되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삶을 산다. 이 세상의 풍속을 쫓지 않는 삶이 된다. 아무리 믿었어도 그 심령에 주님의 평강과 희락이 없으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세상을 기웃거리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육신이 있잖아요. 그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연에 따라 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우리가 육신을 쫓아 사는 데서 자유케 되는 건 뭐냐? 성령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 선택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 믿고 거듭난 자로서, 이 예수님의 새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로서 이 새 생명으로 사는 게 마땅한 거예요. 근데 아직 육신이 있기 때문에 육신의 소욕이 또 올라와. 그래서 성령의 소욕과 육신의 소욕이 공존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두 싸움 가운데 있는데 여러분들 뭘 택해야 돼요? 성령의 소욕을 택해야 돼요. 그게 마땅한 겁니다. 육신의 소욕을 택해야 돼? 성령의 소욕을 택해야 돼? 물어볼 것도 없어요. 성령의 소욕을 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새 생명으로 사는 거니까요. 그런데 참 원치 않게 연약해서 성령의 소욕을 못 쫓아요. 그럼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 믿기 전과 똑같은 삶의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때 있잖아요. 뭐 내가 예수 믿고 좀 변한 줄 알았더니 어느 날 보니까 예수 믿기 전보다 똑같아. 어떻게 보면 더 악한 모습만 나타나. 그럴 수 있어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아직 육신이 입고 있어서 그래요. 근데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구원받았다면 그러한 여러분들의 옛사람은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어요.
여러분들 성령의 조명으로 이것을 아시는 은혜가 있고, 그러므로 이제는 이제 예수님을 구원받은 우리들 안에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이제는 그리스도로 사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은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지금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구원받은 우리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죄의 종노란 옛사람이 죽은 나는, 내 안에 그리스도를 모시는 자들은 이제 성령을 쫓아 살아야 된다고요. 이게 마땅한 겁니다. 꼭 그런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세상 유혹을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 세상에 아무리 어둠을 따라가더라도 예수님의 빛이다. 이 빛으로 오십시오. 그 길로 가면 사망이다 선포하고, 빛 대신 예수님께 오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 얻습니다. 선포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시로 성령과 교통함을 내려놓으면 안 돼요. 성령께 귀를 열어놔야 돼요. 감사한 것은 성령은 우리가 듣든지 안 듣든지 계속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하고 있어요. 엄청난 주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듣든지 안 듣든지 성령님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그 생명의 말씀. 그렇기 때문에 우리 편에서는 지금까지 성령의 음성과 상관없이 살더라도 아싸 그렇지 성령이 말씀하시 깨닫고 여러분들이 성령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하고 귀만 열으면 바로 들려와요. 성령님은 무슨 말씀을 들려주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들려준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어떻게 할 때서 어떻게 함으로 성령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금식하면서 듣습니까? 뭐 기도원 가서 듣습니까? No. 환상으로 듣습니까? No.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알고 원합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도 알고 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귀를 열면 그냥 들려와. 아시겠어요? 그래서 성령의 음성을 들은 것은 뭘로 나타납니까? 나를 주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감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정말 성령의 음성을 들은 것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나를 주에서 구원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으로 나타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증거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자가 정말 성령 충만한 사역자는 늘 성령과 교제하는 사역자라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만, 복음만 전하는 사역자예요. 그자가 성령 충만한 사역자예요. 누구만? 예수 그리스도만. 뭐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만. 무슨 복음만? 은혜의 복음. 은혜의 복음이 아니면 다 다른 복음이에요. 복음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은혜의 복음. 은혜의 복음이 아니면 다 다른 복음이에요. 은혜의 복음, 복음 같지만 복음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그러면 다른 복음은 은혜라는 것은 값없이 받는 거예요. 값없이 받는 선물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를 그냥 받아들임으로 구원받는다. 이렇게 증거해야지. 구원받는 데 있어서 천국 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의가 손톱만큼도 개입된 것 없이 일방적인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임으로 구원받는다. 이게 은혜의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듣는데 무슨 예수님이 얘기도 하고 막 믿어야 된다고 얘기도 하고 십자가 얘기도 하고 어떤 보혈 얘기도 하고 막 죽으심도 얘기하고 부활도 얘기하고 막 그래요. 예수도 찬양해야 된다고 그러고 막 경배해야 된다고 그러고 아 예수님으로 막 복음도 증거하자고 그러고 막 선교도 해요. 근데 가만히 들어보면 꼭 끝에 뭐가 들어가냐. 그런데 우리가 똑바로 살아야 되는 게 있어. 혹시 이거 똑바로 못 살면 지옥 갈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게 다른 복음이에요. 절대로 우리가 용납하지 말아야 되는 게 다른 복음이에요. 여러분들이 다른 복음에 대해서 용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 순간부터 구원의 확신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지옥 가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의로 똑바로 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얼마나 그게 힘이 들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똑바로 살아서 의롭게 되지도 못할 것 뻔한데도 그래도 똑바로 살자면 지옥 간다고 그러니까 똑바로 살아보려고 노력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게, 그럼 똑바로 살라는 게 뭐야? 사실 율법을 지키면 구원받아요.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이 율법을 다 지키면 의롭다고 하신다고. 율법의 계명을 다, 그것도 항상 지키면 주님이 의롭다고 하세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예수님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게 얼마나 기가 막힌 건다니까 율법을 다 지킨 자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우리는 죄밖에 범한 게 없는데. 자, 근데 우리 힘으로 율법을 지킬 수 있습니까? 613가지 계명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자, 또 613가지 계명을 지키는 것도 알고나 있어야 지킬 거 아니에요. 제가 질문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613가지 계명을 다 알고 있습니까? 613가지는 고사하고 10계명 다 외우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율법을 지키래. 그렇다면 지옥 간대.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럼 율법 잘 지키자면 지옥 가자는 거예요. 똑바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아, 그렇지. 아, 그렇게, 아, 그렇게 구원받을 짓하고 천국 갈 짓을 해야 천국 가는 거지. 그렇지. 아무나 보내주고. 또 이러고 앉아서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이 아주 율법을 그렇게 잘 전하시고, 아, 말씀에 다 이거 말씀대로 전하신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믿음 다음에 우리 어떤 의가 더해져 천국 간다고 그러면요, 그 다음에 대책이 없어요. 천국 갈 대책이 우리에게 사라지는 겁니다. 그것은 내 의로 그렇게 천국 갈 자격을 취득한다는 건데 우리는 연약해서 그렇게 안 돼요. 어떻게 그 천국 갈 자격을 취득해? 율법을 다 지켜야 되는데 좀 전에 말했잖아요. 우리 못 지켜요. 대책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면. 그러므로 모르고 그렇게 전하는 거예요. 우리 전하는 사람들도 다른 복음.
주님이 내 안에 오셨단 말이야. 이 복음 교도 들어서 이거 누려야 돼. 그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주님을 아는 거. 너 어떻게 알아? 복음을 전해야 알지. 그래야 성령 역사하고, 그래야 정말 구원의 예수를 만나지. 근데 다른 복음이, 다른 영을 받아. 어? 그래서 내가 열심히 사는 복주인데, 그래서 그 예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어. 다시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말씀 듣다가 0.001%라도 여러분들 똑바로 사는 것이 있어야지 천국 간다고 얘기하면 다 다른 복음이에요. 그 사람이 사는 것은 다른 영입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예수는 다른 예수예요. 그래요. 잠깐 예수, 뭐 구원의 예수 얘기할 수 있어요. 십자가 예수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의가 더해져 천국 간다고 얘기하는 순간 그는 다른 영이었어요. 그 사람이 얘기하는 예수는 다른 예수였어요. 나 연막정술에 불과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른 복음이라는 게 이단이 뭔지 아니까 끝이 다른 거야. 다 똑같아. 하다못해 신천지도 가보세요. 하나님의 교회 가보세요. 다 말씀 가르쳐요. 끝이 다른 복음. 그 끝이 뭐야? 예수만이 구원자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 어떤 행위가 들어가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 여호와 증인도 그런 행위가 있어야 되고. 그 다른 복음이니까 모든 종교에도 구원했다고 하는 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의가 되어야 천국 간다는 것과 다른 종교에서 나름대로 그 행위에서 천국 가는 것 같은 거니까. 그러면 불교에서 살인해라. 그러면 뭐 응? 내세에 천국 가리라. 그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잖아요. 다 똑바로 살라고 그러잖아요. 다를 게 없는 거야. 왜 믿는 사람들이 이단에 빠집니까? 왜 이단에 빠지냐고. 다른 복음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 교회 안에 있을 때는 그래도 그냥 다른 복음이라도 아 이게 교회에서 전하니까 이게 진리인가 보다. 그러지. 다른 복음하고 똑같은 거라고 거야. 그리고 다 그래서 잘못하면 지옥 간다. 예수님도 잘못하면 지옥 간다. 똑바로 살아라는 거거든. 11절 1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무리로 갑니다. 시작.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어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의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은 10절 말씀에서 약속하신 그 영원한 왕의 통치 아래서 누리게 될 복된 장면을 묘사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에는 분명히 장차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천년 동안 이 세상을 다스림으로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을 약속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11장 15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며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서 이 세상은 얼마나 평안하고 풍성하고 기쁨이 넘치겠습니까? 그래요. 기호 1번이, 기호 2번이, 기호 3번이 그래요. 뭐 미국의 뭐뭐 대통령이 통치하니까 그 나라가 우리나라가 어렵다고 합시다.
그러면 제6개 7의 기호 가진 사람 또 다른 대통령 세우면 나아집니까? 아닌 거 역사적으로 증명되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통치할 때 그토록 우리가 정말 원하는 진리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그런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평강의 희락이 넘치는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멘. 그것을 지금 말한 거예요. 11절 12절. 여기 보면 나귀가 나옵니다. 나귀. 나귀는 히브리인들에게는 평화를 상징하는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통치할 때, 그 통치 아래 있을 때 평화롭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나귀는 어디다가 묶어맵니까? 잡목에다가 묶어매는 거 아니지. 누가 포도나무에 매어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포도나무에 나귀를 매어놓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기 가나 저기 가나 가나안 땅에 포도나무가 많아서 기울어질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리스도 통치 아래 있을 때 주님의 풍성함을 이렇게 주실 거라고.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게 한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옷과 복장을 포도주와 포도즙에 빨아. 왜? 너무나 많아가지고 포도즙이 너무 많아. 어? 포도가 너무 많아. 너무 씹는 것마다 주렁주렁 열려. 그래서 네? 포도주와 포도즙으로 빨아. 농사 졌다 그러면 항상 대풍이에요. 풍요를 말해. 그리스도와 함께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쫓을 때 내 영혼이 이렇게 풍요롭단 말이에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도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이 풍요 말이죠. 세상에 우리를 아무리 죄를 범하라고 유혹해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겨 하면서 그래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그 풍요. 다 풍성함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르라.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우유를 많이 먹었으면 우유로 말미암아 이가 희게 될 거라는 거야. 재밌는 표현이죠? 나도 이가 흰데 우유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재밌는 표현입니다. 이게 보면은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정말 하나님이 문학입니다. 문학. 이렇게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을 때 이렇게 평화, 풍성함이 건강함이 넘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때가 반드시 올 겁니다. 그리고 믿는 우리들은 또한 반드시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그리스도의 나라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의 심령의 경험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 나라 갈 때까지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평생 구원의 그리스도만 찬양하며 경배하고 그 구원의 예수님만 자랑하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